자, 곽혜성이 밀고 나옵니다. 왼쪽 갑니다. 이창훈. 자, 이창훈 살짝 내주고요. 김진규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곽혜성의 크로스 빼주고 바운드 되는 볼.
좋아요.
자, 박진호. 네. 자, 슈팅 횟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성남이에요.
그렇습니다. 이제 성남 선수들이 아주 공격의 활로를 지금 찾고 있어요.
예. 네. 볼 차단도 정말 양팀 만만치 않아요. 자, 밀고 들어옵니다. 왼쪽 갑니다. 이창훈 빼주고, 그 정면 빼주고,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오! 자, 김철호.
아,
자, 김철호의 슈팅. 자, 코너킥으로 이어갑니다. 자, 지금 뒤로 와서 볼을 정말 잘 빼내줬어요.
그렇습니다. 아주 중앙의 콤비네이션도 좋았고요.
예.
아주 중앙에서 내준 볼 김철호 선수 아주 미들 슈팅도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길게 갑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한 번에 연결 시도합니다.
좋은 패스예요.
아, 한 번에 뒷공간까지 침투 패스 시도 좋은데 박산조 그대로 빼주고 혼자 빠져나가요.
아, 과감하게 시작해야죠. 크로스!
네. 자, 버즈비아. 자, 김태환의 연결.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은 지금 이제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되는 그 상황에서 마무리까지 아주 좋았죠.
네. 그렇죠. 네. 자, 김태환의 연결 바오지비아.
My Sports Channel, SPOTV.